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비입니다. 이태리 명품 오토홈 전문점 캠핑짱작에서는 매년 많은 수의 오토홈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캠핑짱작에서 장착하신 분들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렇게 중고로 내놓는 경우가 요즘 특히 많습니다. 판매와 장착으로 끝나는 업체가 아니고 사후관리 및 나중에 중고 오토홈까지 위탁 판매를 해드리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캠핑짱작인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 장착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똑같은 신형 모델입니다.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제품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돼서 현재까지 계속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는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 중고로 나와서 소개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전 모델들은 이런 잠금고리가 이런 형태가 아니고 간단하게 걸쇠 형식으로 이렇게 거는 그런 제품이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모델부터는 이렇게 잠금고리가 좀 고급스럽게 변경이 됐습니다. 에어탑 삼백육십 모델 외관 모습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깔끔한 외관 형태를 보존을 하고 있고요. 오픈을 하기 위해서는 체결고리를 해제를 해주시고 앞쪽과 뒤쪽을 번갈아서 들어 올려주시면 자연스럽게 텐트가 전개되는 모델 오토홈사의 에어탑 삼백육십 모델입니다. 이태리 오토홈사의 제품 중에 자동 모델은 이 사각형 모델인 에어탑 모델하고 삼각형 모델인 콜럼버스라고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사각형 모델 에어탑 삼백육십 이 텐트를 펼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체결고리를 해제를 해주시고 가볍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쪽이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앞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자연스럽게 텐트가 이렇게 전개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기존 에어탑 제품과 삼백육십 모델의 차이점은 바로 이 겉 스킨의 차이가 있는데요. 기존 에어탑 모델은 이 스킨 자체가 메졸리나와 같은 드랄론 원단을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삼백육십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겉면 자체가 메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플랩을 이렇게 오픈을 하면 이 실내에서 바깥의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독특한 게 이 바깥에서는 이 실내가 오픈이 됐는지 안 됐는지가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실내에서 밖의 모습을 보면 텐트 천이 닫혀 있는 부분은 이렇고요. 텐트 천을 오픈한 상태는 이런 식으로 메쉬망을 통해서 밖의 모습을 전부 볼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모델 같은 경우는 이쪽, 그리고 이 뒷면, 이쪽, 그리고 좌우 전부 개방이 돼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요 안에서 즐길 수가 있고, 오히려 밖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안에가 잘 보이지 않는 특수한 유리섬유로 된 메쉬가 이 바깥면에 설치가 돼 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이 삼백육십 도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자, 중고로 나온 에어탑 삼백육십 실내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 모습을 보기 위해서 메쉬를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오토홈사 제품은 시리얼 번호가 운전석 올라가는 쪽 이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언제 출고가 됐는지 그 내역 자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겉면 스킨을 이렇게 올리면 별도 해충을 막아줄 수 있는 메쉬가 또 별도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두께 칠 센티미터의 거의 라텍스급에 해당하는 매트리스가 이렇게 기본 포함되어 있고요. 오토홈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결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닫혀져 있는 부분을 전부 오픈을 하면 이 실내에서 이 사면 삼백육십 도 view를 즐길 수 있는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의 실내 모습입니다. 이 제품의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자, 텐트 안에 스킨을 전부 내렸을 때 실내에서 보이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의 모습입니다. 텐트 안에서 밖에 풍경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삼백육십 모델이 요즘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성은 사다리, 매트리스, 그리고 베개 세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가장 편한 방식의 오토홈사의 하드 루프탑 텐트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입니다. 자, 내부 스킨을 전부 내려놓은 상태에서 바깥에서 본 모습입니다. 지금 햇볕이 비치는 부분은 어느 정도 보이지만 비치지 않는 부분에서는 실내의 모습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이게 유리섬유로 된 특수 재질의 메쉬를 적용했기 때문에 내구성에 대해서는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거의 신품급 컨디션으로 나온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 이제 접는 방법까지 보여드리고 이 금액에 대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 모델을 수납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내부를 아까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었던 이 내부 스킨을 전부 다 닫아 주시고요. 닫아주는 이유는 혹시라도 오픈하실 때 비가 오는 상황이라면 좀 곤란한 경우를 겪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닫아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닫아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내부 스킨을 전부 닫아주시고요. 아까는 툭 치니까 올라갔죠. 이제 잡아당기면 이렇게 내려앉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앉죠. 이 상태 됐을 때 한쪽부터 내려놓은 상태에서 삐져나오는 선을 어느 정도 그 단도리를 하신 다음에 반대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체결고리를 살짝 걸어 주시고요. 스킨이 돌출된 부분이 없는지만 확인 잘 하셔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텐트 수납이 완성이 되는 정말 편리한 제품 오토홈 에어탑 삼백육십 제품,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에 장착하셨고 그때 당시 판매 금액이 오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이 제품에 나와 있는 중고 책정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 설치비 십만 원 포함해서 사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품의 문의는 이 영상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구매와 장착에 관한 모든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제품을 새 제품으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텐트 가격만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대략 백구십만 원 정도 신제품 대비 금액적인 베네핏이 있는 제품, 그러면서 거의 신제품과 동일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판매와 장착에서 끝나지 않고 중고 처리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캠핑짱작, 그렇기 때문에 매년 오토홈을 많이 판매하는 업체로 등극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구매하신 고객분들, 그분들이 오토홈을 사용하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는 캠핑짱작 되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